김근우 어르신?
예. 송민주라. 당연히 기억하죠. 그런데 왜 송민주에 대해서 알고 싶어 하시는지.
아, 사적인 일이라 다 말씀드릴 순 없지만 제 지인이 그분 친인척일 가능성이 있어서요.
음, 민주는 가까운 친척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
젊은 나이에 돌아가셨다고 했는데 혹시 자녀는
없어요. 오래 사귄 선배하고 헤어지고 나서 쭉 혼자였으니까요. 아참, 그러고 보니까 몇 년 전쯤인가 웬 청년이 찾아와서 비슷한 걸 물어보더군요.
누군지 기억하세요?
아, 이름은 기억이 안 나고요. 선배하고 정말 꼭 닮은 청년이었어요. 민주가 사귀던 선배요. 근데 낯이 많이 익습니다. 예전에 뵌 적이 있던가요?
아니요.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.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